오늘 우리가 함께 읽어가는 말씀이 사무엘상 14장의 내용인데요. 우리가 어제 읽었던 14장, 13장 내용에서 블레셋을 침공한 일로 인하여 오히려 이스라엘에 큰 위기가 닥쳤던 사실들을 우리가 함께 살펴봤습니다. 1000명의 군사를 이끌고 이 블레셋 수비대를 잘못 건드렸다가 이 블레셋에서는 수많은 군사들을 데리고 이스라엘과 전쟁을 하기 위해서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그 전쟁의 여러 준비된 상황들을 봤을 때는 이스라엘이 전쟁하기가 참 어려운 상황에 처해져 있었다 그랬습니다. 당시에 무기가 이스라엘 제외하고는 거의 없었던 상황이었다 그랬고, 또 사무엘이 사울에게 찾아오겠다 해서 제사를 드리고 전쟁에 나아가려고 하는데 사무엘이 자기가 기대하는 것보다 늦어지는 사이에 백성들은 이 블레셋의 군사들 앞에 겁을 먹고 다 흩어져 버려서 처음에 3,000명 중에 1,000명이 치다가 나중에는 이 3,000명 가운데서 무리들이 다 도망쳐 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곳저곳으로 숨어 들어가게 되고 남았던 사람이 군사 600명입니다. 600명을 데리고 결국 전쟁에 나아가려고 하니까 사무엘은 늦게 오고 그런 사이에 자기가 제사를 직접 집례하게 되면서 큰 범죄 사건이 발생하게 되었다는 것을 우리가 살펴보고요. 그러한 위기 속에 있을 때 어떻게 할까 생각하다가 이 사울의 아들이었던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를 든 신하 한 사람을 데리고 우리가 블레셋 진영으로 우리가 넘어가자 이러한 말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블레셋 진영에 기습을 하게 되는데 사실 기습이라고 말하기도 어렵죠. 그 많은 군사들이 모여있는 곳에 두 사람이 가서 뭘 하겠습니까? 그런데 이러한 상황들이 계속 돼봐야 불리한 건 이스라엘 편이고 하니까 요나단이 그런 마음을 갖게 된 겁니다. 그리고 이 사실을 아무에게도 알리지 않고 두 사람이 움직이게 된 겁니다. 그러면서 요나단이 목숨을 걸고 나아가는 그 자리에 앞에 자기의 무기를 들었던 신하에게 하는 말이 이런 말을 하죠. 6절 말씀으로 한번 가서 보시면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이 할례 받지 않은 자들에게로 건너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실까 하노라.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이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아니하였다. 이렇게 말합니다.
블레셋 사람들을 할례 받지 않은 자들이다. 이렇게 표현을 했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실까 한다. 하나님께 대한 그런 기대를 가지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이런 상황이라도 하나님이 움직여 주신다면, 하나님이 함께 해 주신다면 승리는 우리에게로 분명히 다시 돌아올 수 있다. 이런 확고한 신앙을 가지고 있었어요. 여호와의 구원이 사람이 많고 적은 것에 달리지 아니했다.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도와주시기만 한다면 이런 상황도 능히 역전시킬 수 있다. 이러한 신앙을 이야기하면서 그가 하나님의 뜻을 묻자 하면서 이 신하를 데리고 이 블레셋 진영으로 가까이 다가서게 됩니다. 그런데 거기에는 험악한 지형이었다. 이렇게 말해요. 두 개의 큰 바위가 있는데 여기 보세스와 세네라고 이름이 지어져 있는 그 바위가 있어요. 그것을 지나서 블레셋 진영으로 가자. 이렇게 말하면서 그것을 무엇으로 할까? 하나의 표징을 구하게 되는데, 표징으로 구하는 것이 뭐냐면 우리가 그들에게 보일 때 만약에 블레셋 군사들이 그들이 우리에게로 내려오게 되면 우리는 가만히 있도록 하자. 그러나 만약에 이 블레셋 군사가 우리를 올라오라고 하면 그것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라는 것으로 우리가 여기자. 이렇게 정하고서는 그들이 그 블레셋 진영이 보이는 곳까지 찾아 올라가게 됩니다. 그때 블레셋 군사들이 올라와라 하는 말을 듣고서는 요나단은 그게 하나님의 뜻이다 이렇게 믿고는 목숨을 걸고 그곳으로 올라갑니다. 싸움이 벌어집니다. 이 싸움이 벌어져서 요나단과 그의 신하가 20여 명의 이 블레셋 군사들을 죽이게 됩니다. 그런데 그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났어요. 어떤 역사가 일어나냐면 그 블레셋 진영에 지진이 일어나게 됩니다. 지진이 일어나면 어떤 일이 생기겠습니까? 이 도대체 무슨 일인가? 사람들이 막 깨어나면서 정신을 못 차리게 되죠. 사람들이 그렇게 두려워 떨게 되는 마음이 생기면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그들 스스로가 살겠다고 막 하다 보니까 서로가 싸움이 일어나고 다툼이 일어나면서 그들 사이에 칼부림이 나면서 스스로를 죽이게 되는 그런 상황들이 벌어지게 된 겁니다.
우리가 이 사사기의 말씀을 얼마 전에 읽었는데 그걸 쭉 보게 되면 어떻습니까? 그런 게 자주 일어나죠. 언제? 하나님이 역사하시게 돼요. 전적으로는 싸움의 어떤 대상이 될 수 없어요. 아무리 싸움으로서는 상황적으로는 승산이 전혀 없는 그런 상황 속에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이렇게 진영을 흔들어대서 그 사람들의 정신을 완전히 혼미하게 만들고 서로가 살겠다고 막 그러다가 자기들 스스로 칼싸움하다가 결국 서로를 죽이게 되는 일들이 여러 차례 일어나게 됐어요. 바로 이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이 요나단의 이 신앙을 보시고 긍휼히 여기셨어요. 그래서 이러한 역사를 하나님이 일으키시게 됩니다. 블레셋 진영에서 막 소란이 일어나니까 사울 편에 있는 파수꾼을 보니까 이상한 일이 벌어졌잖아요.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이냐 해서 혹시 누가 없냐 해서 점호를 해봤더니 요나단과 그의 부하 한 사람이 없다는 것을 발견하고서는 사울이 이제 군사들을 이끌고 이때다 하고 그들을 데리고 이제 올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러한 일들을 앞두고 이 아히야라고 하는 당시 제사장에게 여호와의 궤를 가져오게 해서 그가 하나님 앞에 묻지요. 묻고 그리고 그곳에서 그가 어리석은 맹세를 하나 하게 됩니다. 그 맹세가 뭐냐면 이 싸움이 끝나게 될 때까지 어떤 사람도 절대 음식을 먹어서는 안 된다. 이런 맹세를 하게 합니다. 24절 말씀 한번 보세요. 24절 이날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피곤하였으니 이는 사울이 백성에게 맹세시켜 경계하여 이르기를 저녁 곧 내가 내 원수에게 보복하는 때까지 아무 음식물이든지 먹는 사람은 저주를 받을지어다 하였습니다. 백성들로 하여금 목숨 걸고 싸우자 그래서 맹세를 시켰는데 이것이 결국은 어리석은 맹세였다는 겁니다. 전쟁을 하려면 힘이 있어야 되는데 전쟁이 바로 끝나는 게 아닌데 많은 대군과 싸우려면 근데 아무것도 먹지 말고 보복이 끝날 때까지 절대로 먹지 말자고 맹세를 시켜버리니 이게 얼마나 백성들에게 큰 난관이 되었는지 몰라요. 그런데 그러한 맹세를 누가 듣지 못합니까? 요나단은 듣지 못했어요.
이 요나단은 이 대적들을 치러 계속하고 있는 중에 그가 심히 피곤하고 힘들어서 때마침 그곳에 꿀이 있는 것을 발견하고서는 그것을 먹게 됩니다. 그리고 힘을 얻어 계속 전쟁을 하게 돼요. 나중에 이 사울의 군사들과 함께 만나게 되면서 이 요나단이 맹세를 어겼다라고 하는 보고를 사울에게 하게 됩니다. 사울은 이렇게 맹세한 것을 어겼으니 너는 반드시 죽을 것이다 라고 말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사실상 이런 맹세로 인해서 더 이상 전쟁을 할 수 없을 만큼 배고프게 된 군사들이 어떻게 하냐면 고기를 피째 그대로 잡아먹게 되는 그러한 상황이 벌어집니다. 이것은 우리가 아는 것처럼 모세 율법에서 피째 먹는 것을 분명히 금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얼마나 배가 고프고 목이 말랐는지 그 싸우다가 잡히게 된 그 고기들을 그냥 피째 잡아먹는 그런 일이 생겨나게 된 겁니다. 이 사실이 사울에게 결국 보고가 되니까 사울이 어떻게 합니까? 34절 한번 볼까요? 34절 가서 보면은 이렇게 사울이 말하는 거예요. 너희는 백성 중에 흩어져 다니며 그들에게 이르기를 사람은 각기 소와 양을 이리로 끌어다가 여기서 잡아먹되 핏째로 먹어 여호와께 범죄하지 말라 하라. 자신이 맹세를 시켜놓고 결국은 자신이 판단하기 이건 안 되겠다 해가지고 자기도 맹세한 바를 결국은 어기게 만든 겁니다. 핏째는 먹지 말고 그건 제하고 먹어라. 어쩔 수 없는 그런 조치죠. 그런데 맹세를 했으므로 결국은 맹세한 것에 비해서는 자신도 결국 그것을 범하게 된 것이죠. 범하게 만들어 버린 겁니다. 범죄를 하게 된 그 원인을 누가 제공하느냐? 사울이 그걸 제공하게 된 거예요. 블레셋 사람들이 도망치게 됐을 때 계속 쫓아가야 될까 말아야 될까를 그가 제사장을 통해서 하나님께 묻는데 하나님이 아무런 응답을 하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왜 응답하지 않았느냐? 이렇게 만든 죄가 뭐냐? 라고 그 죄를 찾아 들어가면서 제비 뽑기를 하다 보니까 결국 누가 뽑히게 되냐면 요나단이 뽑히게 된 겁니다. 사울은 요나단 너라도 반드시 너는 죽게 될 거다라고 저주를 하게 되죠. 45절 44절 한번 볼까요? 44절. 사울이 이르되 요나단아, 네가 반드시 죽으리라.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이 네게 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시기를 원하노라. 이것도 사실상 거의 맹세와 같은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사울 같은 경우 네가 반드시 죽을 건데 그게 안 되면 하나님이 나에게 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시기를 원한다. 네가 안 죽으면 내가 벌을 받겠다. 이렇게 이제 맹세를 거의 한 겁니다. 이런 부분들이 우리가 쭉 살펴보지만 결국 훈련받지 않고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는 가운데 이렇게 막 즉흥적으로 어떤 일들을 막 하게 되면서 결국 또다시 죄를 범하게 되는 일이 이어지게 됨을 보게 되죠. 백성들이 나서서 만류합니다. 왕이시여, 이건 말도 안 됩니다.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나서서 뭐라고 말하냐면 45절에 이스라엘이 큰 구원을 이룬 요나단이 죽겠나이까? 결단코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옵나니 그의 머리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할 것은 그가 오늘 하나님과 동역하였음이니이다. 백성들이 왕에 반대하여서 맹세를 또 합니다. 얼마나 이게 좀 우스꽝스러운 일이 되고 말한지 몰라요. 그러니까 그 맹세대로 요나단이 죽지 않게 된 것이고, 결국 그 죄가 누구에게 지금 또 돌아간 겁니까? 사울에게로 다시 돌아가게 되는 일이 있게 된 겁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 전쟁에서 도무지 승산이 없는 이 전쟁에서 요나단의 그 용기, 목숨을 건 용기와 그의 신앙이 큰 위기로부터 결국 이스라엘을 건져내게 되고, 이런 전세가 바뀌게 되니까 숨어 있었던 이스라엘 군사들도 다시 합류하게 되고, 또 블레셋 나라로 마치 이렇게 그 블레셋 사람처럼 살겠다고 다짐했던 블레셋에 있던 이스라엘의 군사들, 블레셋 군사로 돼 있는 거죠. 그들이 돌아서 가지고 이스라엘 편으로 오게 되면서 이 전쟁이 큰 승리로 마무리되게 되는 것이 나타납니다. 사울과 요나단의 대조되는 신앙의 모습이 이 전쟁의 이야기 속에 너무나 대조적으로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되죠. 사울은 자기가 왕이 됨에도 불구하고 그 왕의 기회를 잘못 쓰고 있는 반면에 요나단은 하나님을 믿고 그의 목숨을 걸고서 용기를 내므로써 결국 그 상황을 역전시키는 그런 장본인이 되게 됩니다. 이걸 통해서 이 아버지와 이 아들 간의 이런 신앙에 대립되는 모습들을 보게 되고, 이 요나단은 적어도 하나님의 역사를 믿는 그런 신앙을 가지고 있었다 하는 것이고, 그가 가지고 있는 이 믿음이 결국은 패배할 만한 할 수밖에 없는 전쟁을 큰 승리로 바꿔내는, 상황 역전시키는 결과를 가져오게 됨을 보게 됩니다. 믿음이야말로 바로 그런 성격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을 우리 이걸 통해서 배우게 됩니다. 하나님을 믿고 순전하게 의지하고 그 믿음에 전적으로 헌신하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놀라운 그의 일을 이루어 가시는 것을 보면서 우리도 이 믿음을 가지고 남은 생애를 살아가는 그런 다짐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 이런 전쟁의 이야기를 통해서 오늘날 똑같은 전쟁을 그대로 하는 세계에 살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영적 전쟁의 중요한 이치를 가르쳐 줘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그분과 함께하는 한 어떤 영적인 전쟁에서도 우리는 승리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오늘도 살아가는 삶 속에 맞닥뜨리는 많은 그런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하여 주께 영광 돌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도 저희를 깨워주셔서 오늘도 아버지 앞에 나와 찬양을 드리며 말씀을 통하여 오늘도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또다시 바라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믿음을 가진 자, 그 믿음에 전적으로 헌신하여 자기의 생명을 아끼지 않는 이 요나단을 통하여서 도무지 이길 수 없는 전쟁을 다시 승리로 이끌게 하시는 놀라운 역사를 하나님이 이루어 주셨습니다. 그러한 믿음 선물로 받아 이 믿음 가지고 살게 하셨사오니 이 믿음으로 모든 상황 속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저희가 경험하고 승리하여 주께 영광 돌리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은혜의 보호자 앞에 나와 아버지 은혜를 구하는 모든 심령들의 간구를 귀 기울여 주시고 응답하여 주시기를 바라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